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육십 초 핵폭발을 피하라. 맞죠? 핵폭발을 피하라? 네. 이게 그렇게 대세 게임이라며. 이거 재밌다면서. 근데 저도 이거 어디서 본 거 같거든. 근데 이거 나온 지 좀 꽤 되지 않, 않았나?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십, 육십 초 동안 그냥 생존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이게 뭐야? 훈련, 종말, 음식 찾기, 생존. 핵무기, 모험 종류를 선택하세요. 뭐가 처음에 뭐 해야 돼? 어, 처음에 뭐 해야 돼요? 생존? 훈련부터 해. 일단 일단 훈련부터. 오케이. 튜토리얼이네. 일단 왼쪽부터 차근차근 해봅시다. 처음이니까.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핵무기 생존 훈련은 온 것을 환영한다. 집중만 한다면 해낼 수 있다. 내 말을 넘기고 싶다면 잡기 버튼을 길게 눌러라. 하지만 그럴 때마다 빨갱이는 핵공격을 추가. 노란색 지점으로 이동하세요. 낭비할 시간 없다. 당장 움직여서 앞에 표시된. 잘했다. 아직 너에겐 희망이 조금은 남아있나 보군. 다리가 보이지 않도록 움직여. 노랑 X 지점으로 이동하세요. 노랑이 안 보이는데? 노랑이 어딨지? 노랑이 어딨어? 왜 안 보이지? 가만히 있어봐. 뒤에 있었어? 어디? 와, 나 이거 왜 안 보여? 여러분 왜 보여 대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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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깜짝이야. 나쁘지 않대. 터미. 터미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내가? 너니? 너가 터미니? 쟤가 터미니? 네가 터미니? 어어어 어. 네가 터미니? 누가 터미지? 왜 물건 다 부셔져요 부딪히기만 해도? 터미? 얘가 터미인가? 너가 터미니? 얘가 터미 같은데? 아, 팀이구나. 분명 빨개 놈들 알고 있을 거야. 티미를 붙잡으세요. 가족이 최우선. 아, 이렇게 그냥 누르면 잡아지네. 오케이. 그리고 다른 가족도 생각해야겠지. 분명한 우선순위에 대한 지침을 내려주겠다. 티미는 안전하지만 대피소에 물자를 채우는 음식을 찾아야 한다. 아. 와, 나 근데 여러분 나 난독증 있나? 터미를 저 왜 터미라 읽었지? 난독 있나봐. 강조된 물병을 찾아 챙기세요. 강조된 물병이 물병은 냉장고에 있을 거 아니야. 냉장고 문 열어. 없나? 없네. 어디 있어? 아니 랜덤에 랜덤으로 뛰어나와? 아 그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대피소? 대피소의 해치. 해치가 어딨어? 해치는 뚜껑 뚜껑 말하는 건데. 방사선 낙, 낙진 지하 대피소로 통하는 바닥문. 을? 안 보이는데 을밖에? 아, 아 저기네 저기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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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깜짝 놀래키는데 자꾸. 이런 게임 소리 큰 건가 이거? 왜 이것만 커? 라디오를 왜 집어야 돼? 아니 전쟁 나서 죽 아니 핵 터져서 죽게 생겼는데 라디오를 왜 챙겨? 총도 챙기라네. 라디오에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내고 잡으세요. 총 챙기라고 하네. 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 블라블라블라. 써민님 백 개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써민님 별풍선 백 개 고마워요. 아 던질 때 소리 개 큰데? 개 듣기 싫다. 시간에 맞춰 아이템 다섯 개를 대피소에. 음 그냥 아무거나 집으라 이거네. 시, 최소 육십 초의 시간 안에 다섯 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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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어 일단 먹고 먹고 빨리 빨리 빨리. 예. 야, 왜 방이 없대? 이거 어떻게 버려 그러면? 아 돼지라서 없나? 아, 물건만 챙겨 물건만. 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챙겨 채. 뭐뭐 챙겨야 될지 모르겠는데. 구급상자는 어디 있는데? 어 갑자기 부금이 왜 이렇게 긴박해졌지? 구급상자다. 방이 없대. 아 어떻게 버려? 물건 어떻게 버려? 물건 못 버려요? 아 대피소에 두고 가져갈 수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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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일로와. 아 가져갈 수 있네. 두 개 챙겨 두 개 챙겨 두 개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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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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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넌 생존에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구하는지 배웠지만 아직 훈련은 끝난 게 아니다. 소리 좀 줄일게요. 너무 커요. 아, 소리 개 시끄러. 가족들 팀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아, 팀이랑 또 다른 애, 어, 와이프 없는데? 망했다. 그러면 이렇게 된 이상 가족 만들자, 둘이. 아, 예, 예. 아, 게임 소리 그래도 크네요. 아, 아, 아. 대피소가에 성공적으로 도착했군. 축하한다. 하지만 훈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넌 어떤 물건을 가져왔든 누구를 데리고 왔든. 이거 읽, 읽을 필요 없지? 튜토리얼 읽어야 되나? 나 읽기 귀찮아. 안 읽어. 왠지 삘이 알 것 같아. 어, 어떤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지 알 것 같아. 어, 야, 엄마 죽었고. 우선순위 가족, 잡다한 도구, 음식물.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아, 아직 처먹지 마. 아직 먹지 마. 이게 누르면 먹을 수 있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누르면 안 먹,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대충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 게임인지 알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게임이 이제 이 일째로 넘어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빠 턱수염 자랐네. 아, 테드가 자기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테드는 괜찮다. 그러면 테드 빼고, 테드가 누구야 근데? 딸인가? 아니면 아빠인가? 테드가 아빠야? 테드가 아빠지. 그럼 아빠 빼고 얘네한테 밥 한번 주자. 아니야, 배가 아직 안 고프다 했잖아, 생각해보니까. 주지마, 주지마. 어, 그냥 알아서 버티세요. 어, 나, 사람 이틀 굶는다고 안 죽어요. 어? 얘 어디 갔어? 아들 어디 갔어? 메리제인에게 마실 것을 줘야 합니다. 티미는 황무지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티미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아니 왜 지, 지 맘대로 왜 모험을 떠났어? 아, 좀 먹자. 아, 티미 너무는 마당에 그 둘이서 먹자. 그냥 다 먹어. 회식 한번 하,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군인이라 상상에 관한 구체적인 것들은 모르지만 너라면 상상을 발휘할 수 있겠지. 이런 상황을 한번 그려봐라. 대피소에서 기이한 상황이지만 우연히 아이가 키우는 햄스터를 발견했다. 어? 분명히 아이는 햄스터를 사랑할 것이고 너도 사랑하겠지. 알아서 너에게 다가온 음식보다 좋은 것은 없겠지. 자, 이제 너에게 달렸다. 요리할 건가? 당연하죠. 여기 식량이요? 여러분 마션 안 봤어요? 뭐든 그냥 다 처먹어야 됩니다. 요리해야죠. 사 일째. 뭐야?
좋은 선택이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은 신선한 고기를 구하기가 쉽지 않을 테니까. 모두 한 명씩 베어물고 내 말을 믿도록. 앞으로 너와 네 가족은 지금보다 더 지독한 상황에 빠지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널 구해줄 수는 없을 테니까. 봐봐, 칭찬받았잖아. 메리제인 오늘 말, 아무런 말썽을 피우지 않았대요. 테드는 잘 해내고 있대. 좋아 좋아. 컨디션 좋아. 팀이 죽는 거 아니겠지? 아마도 넌 장비를 사용하게, 사용하게 결정해야 하는 순간 직면하게 될 것이다. 오늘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는데? 오늘 라디오 한번 들을까? 이 총은 뭐야? 라이플 닦기. 아, 화기수입. 화기수입 왜? 어, 지겹도록 하고 왔는데. 어? 팀이 왔다! 팀이 왔어. 여러분 이거 며칠 버티는 거야? 라디오는 앞으로 닥쳐올 문제에 대해 교 듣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과 교신하기 위해 대단히 중요한 물건이다. 운이 좋다면 음악도 들을 수 있겠지? 좋은 소식 있다 여러분. 탐험의 순간이 돌아왔다. 때때로 정찰한 사람들은 추가 보급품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 가끔은 끔찍한 상처난 박산 질병. 아, 내 말을 믿도록. 그런 상황은 달갑지 않을 거야. 배급하는 동안 구급상자를 하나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메리제인은 안전하다고 느끼면 누가 관 크기의 대피소에 그러지 않게 되면. 티미는 다쳤습니다. 새로운 문제가 없다는 것이 고요한 아침에 테드를 곤란케 합니다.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티미가 다쳤으니까 한번 치료해 주는 게 낫겠죠? 어, 티미 그리고 고생했으니까 물 한 모금 마시고. 아, 줄, 주지 줄 필요 없나? 오른쪽 위에 화살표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아, 이렇게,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 아, 부상 아껴 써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며칠 버티는 거라고 여러분? 채팅창을 못 봤네. 물어봐 놓고. <laughs> 이건 뭐야? 목마르고 부상이래. 목마르대 목마르대 다 목마르대. 자, 이제 목마르니까 물 안 먹었으면 먹어주자. 사십 일 버-, 아, 군인이 올 때까지 버티는 거야. <laughs> 메리제인은 매우 목이 마르고 뭐라도 마셔야 된대. 팀에게 마신 물을 주는 건 어떨까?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탈수 굶주림 때만 주면 돼? 아, 그래? 개 같은 거 아무것도 하지마 또. 어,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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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근데 그러다 죽으면 님들 책임이야. 님들이 사람 죽인 거야. 어, 여기 뭐 그림, 원래 이 그림 있었나? 탈수 부상, 탈수, 탈수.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한대. 마실 것을 줘야겠대. 물을 줘야 한대 당장. 테드도 물을 줘야 된대. 자, 물 한 모금씩 마셔라 얘들아. 얘들아, 물 한 모금씩 마셔라. 그래 그래 그래. 좋네 좋네. 아, 이제 어떻게 게임이 흘러가는지 알 것 같아요. 오케이. 배는 안 고프니 얘들아? 어, 어떻게 배는 안 고프네. 한수 앞을 생각하세요. 이 정찰 안내에서 별로 도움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너라면 문을 점검할 거다. 우리의 정예부대는 언제라도 갈 수 있는 팀이 괜찮아 보이는 팀이 지금 같은 상황 계속 먹을 수 있다면 말이죠. 아무것도 안 줘도 돼요. 누군가 문 건너편이다. 몇 번 노크하는 소리가 들리고 가까이서 들어보니 세 번 이어진 노크 소리다. 문을 열겠나? 아니 미쳤어? 우리끼리 살아 개 같은 거. 뭘 문을, 문을 왜 열어요? 우리끼리 사세요. 남을 왜 도와줘? 난 진짜 좀비 영화 보면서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어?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문을 열어주냐 이거야. 괜히 문 열어줬다가 막, 어? 좀비한테 덮치고. 티미의 상처가 자연적으로 낫게 잠시 기다려봐야 합니다. 메리제인에게 걱정이 없거나 혹은 크게 소리를 지르지는, 지르지 않는 중입니다. 테드가 자기에 대해서는 이런 것만 봐주면 되겠다. 그쵸? 테드는 뭐 아무런 그런 게 없네요. 얘 부상 언제 났냐 팀이? 자연치유 안되냐? 제군의 머릿속에서 상상 속에 양을 세는 동안 또 다른 노크 소리가 제군의 집중을 흐트리는 것. 누군가 정말 심하게 문을 두드리고 거절은 받아들이지 않은 모양이다. 노크 두 번, 노크 두 번이다. 문을 열겠나? 또 문 여는 거 물어보네. 아, 이거 어떡하냐? 이것도 도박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운이야? 공략이 아니라? 응. 아, 그래? 도박이야. 근데 노크를 계속 누르는 거 보니까 뭔가 다급한 거 같은데, 근데 내가 볼 땐 다급한 사람은 이미 다른 데로 도망가서 다른 데 알아봤을 거야, 다급했으면. 근데 여기에 목적이 있는 사람은 이제 계속 어 두드리는 거지. 여기에 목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결론은 엄마일 것 같아요. 엄마가 올 수도 있나요? 엄마가 오는 경우도 있나?
<laughs> 아, 그러, 그, 아, 아, 엄마 죽은 거야? 아, 죽었구나. 아, 그래요? 그럼 안 열어주지. 어. 아, 엄마, 아, 그러네. 엄마 핵마. 어, 끝? 끝이 뭐야? 목마름, 배고픔, 부상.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미쳐버리거나 살인자와 공산주의자 돌연변이들이 십 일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아, 훈련. 아, 훈련을 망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어. 이제 훈련할 필요 없어. 맞네. 이거 훈련이었지 참, 여러분. 아, 맞네. <laughs> 훈련이었어. 자, 그러면 이제 생존을 하는 거야? 다른 거 두 번째 거 이거 할 필요 없지. 여러분들, 어, 채팅창 잘못 녹화되고 있었네. 생존 바로 갈게. 어려움으로 해야 돼? 난이도 어려움으로 해? 아, 뭐 재밌게 어려움, 아, 보통 할까? 근데 다 다른 비제이분들 보니까 다 난이도 어려움으로 하더만. 나도 어려움 이리 질 수 없지. 어허? 아, 근데 나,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아, 알았어. 보통 할게. 나대지 말게. 안 나대겠습니다. 님은 안 돼요. 와, 진짜 개무시하는데? 사람들? 아, 자존심 상해서 얼음하고 싶은데? 뭐야? 이거 왜 다 돼 있어? 내가 챙기는 거 아니야? 이거 다 돼, 돼 있어요, 다. 아, 그럼 나가 못 나가? 나가, 나가. 메뉴로 돌아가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자동하는 거 말고. 내가 먹는 것까지 할래. 종말의 아이템 챙기기도 있는 거야. 오케이. 자, 보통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이 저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저의 자존심을 건드렸어요. 내가 할 거야 하고 말 테야. 뭐든 다 챙겨. 뭔지 모르겠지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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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물 한번 챙기고, 엄마 챙기고, 일단 넣고. 뛰기 없어, 뛰기 이거 여러분, 뛰기. 아, 카드는 왜 챙겨? 아이, 게임들 그만 챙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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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챙기고. 아, 정현님께서 별풍선 이십 개 감사합니다. 나 지금 먹을 거, 먹을 게 너무 없나. 와, 이 개뚱돼지다 진짜. 아, 정현님 감사. 얘 챙기면 짐일 것 같은데. 아, 정현님 열네 개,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아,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망했다. 헐, 이거 챙, 어, 뭐야, 얘 죽어? 아, 얘 안 가면 죽는구나, 아파. 아, 이십 개, 열여섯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정현이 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 안 가면 아빠 죽는 거구나, 죽는 거구나. 네, 다시 합시다. 아, 정현님께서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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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정현님 별풍선. 오랜만에 봤네요. 정현님께 별풍선. 감사합니다, 별풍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나 이거 하는 비제이 중에서 못 들어가서 죽는 사람 처음 봐. 아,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께. 못 봤으니까. <laughs> 예? 여러분들, 아, 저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네. 내가 진짜 찌르본바 한다. 음. 네, 정현님 삼백삼십삼 개 같이 함, 아, 감사합니다. 왜 안 챙겨지냐고. 시작 안 한 거야, 아직? 아, 아직 시작 안 한 거구나. 아닌데. 아, 이제 시작이구나. 아니, 개 같은 거 미리 챙기면 얼마나 좋아. 체인님 감사합니다. 이거 달리기 없어? 좀 뛰면 안 되나? 아, 왜, 개느린데. 와, 나 아이템 개 못 챙기는 것 같아. 그죠? 먹을 거 빨리 다 먹을 거 챙겨. 먹을 거만 챙겨 일단. 어, 먹을 거, 먹을 게 제일 중요해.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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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일단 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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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 아, 얘는 돼지라서 나중에 챙기고. 아, 쟤 그냥 버리고 안 되나? 쟤 너무 뚱땡이야. 어, 이제, 예, 뚱땡이, 뚱땡이 하나만 챙겨. 먹을 거랑 뚱땡이만 챙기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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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알았어, 안 나댈게. 자, 안 나대겠습니다. 자, 리틀 보이. 근데 이거 해봐. 오, 앞에 바로 있네. 개쩐다. 어, 맵 좀 둘러봐야겠어. 라디오에서 이거 챙기라고 하는데? 싫어, 저 안 챙겨요. 자, 일단 엄마 한 명 먼저 챙기고, 엄마 챙기고, 먹을 거 챙기고, 물 챙기고. 오케이. 자, 바로. 좀 시간이 느리게 가나요? 쉬움은 근데? 책 중요해? 알겠어, 알겠어. 근데 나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 지금 그 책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 라디오 일단 챙기고. 아, 망했다, 망했다. 너무 잡템만 챙기는 것 같아. 대피 망했어, 지금 망했어. 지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시간 없는데. 또 죽겠다, 또 죽겠다. 너무 여유롭게 하는 것 같아, 나 게임을. 그치? 이거, 어? 아, 시간 없어. 지금 또, 어, 어, 딸이랑, 아, 두 명 나 그냥, 그냥 가, 걔 같은 거 몰라, 몰라. 몰라, 그냥 가자. 어, 들어가, 빨리. 못 들어가, 이거? 예. 괜찮아요. 난이도 쉬움이니까 핸디캡이에요. 두 명이서 하면 돼요. 아, 세 명이네? 아, 딸 버렸네. 오케이, 딸 없어도 돼요. 괜찮습니다. 자, 애들 상태 좀 한번 볼까요? 아, 정상. 좋아. 우린 말싸움을 멈췄지만 이게 얼마나 갈까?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아, 롤롬 도웅동님 열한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뭐야? 지역이 아무 아직도 방사능에 오염된 모양이다. 지금 황무지로 나가는 것은 위험하다. 병에 걸려 상관이 없다면 모르겠지만 이런 거 보내면 뭐, 뭐 가져와요? 그래, 이런 거 무조건 보내는 게 나, 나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체크해. 어. 뭔 소리야? 목마름, 목마름. 아. 물 안 줄 겁니다. 밖으로 나가기에 우리 중 몇 명은 조금 더 날렵하다. 이제 밖으로 나가 보급품을 가져오는 임무에 적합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을 고를 차례다. 누가 밖으로 나갈까? 티미 가자. 티미. 아까 티미가 잘 가져왔으니까 이번에도 티미 한번 가보자. 탈수, 탈수. 자, 물 한 모금씩 마셔라 얘들아. 물 한 모금씩 마셔. 우리는 무언가 대피소 구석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어, 뭔 쥐? 적어도 그건 지금 아주 잘 먹은 쥐 말이다. 근데 죽일 게 없어. 어, 버려. 통조림 하나도 역시. 뭐야, 통조림 왜 사라져? 아, 개 같은 거. 아, 통조림 없어졌어. 아, 통조림 개 많이 챙겼는데. 아, 뭐 쥐가 통조림을 어떻게 가져가? 와, 말이 돼 그게? 라따뚜이도 아니고. 손전등은 왜 가져온 거지? 그냥 여기서 나가서 떠날 수 있다. 얼마나 멋진 일일까. 그냥 에휴. 어? 누구 온 거 같은데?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쟤 왜 저래 왜 저래 표정 왜 저래. 배고픔 녹초 이거 왜 이래. 아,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야, 봐, 아, 왔다 왔으니까 회식 한번 하자. 어, 뭐야. 와, 두 개 얻어왔어요. 좋아요. 아, 안 줘도 돼요? 아, 그래? 아, 왜 그래도 고생해. 아, 이거 봐. 많이 얻어왔는데 그래도. 밑에 이건 뭐야? 방독면. 와, 이 판. 오, 어, 총 얻었다. 게이드? 티미는 뭐라도 먹어요. 이거 봐봐. 이거 진짜 개 하드 캐리 했다니까, 기-, 티미가. 밥 한 끼 줘야 돼 이거 솔직히. 어, 회식 한번 해줘야 돼 이거. 주지마? 솔직히 이거 한번 줘야 돼. 아, 줄 거야 줄 거야. 야, 아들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배가 부르다. 어, 뭐야, 또 가 내일? 아, 한 번 더 갈까? 한 번 더 가. 그래. 아빠가 가자. 아빠가 가자. 가자 마. 아, 가지 말라고? 아, 싫어. 갈 거야, 갈 거야. 어, 아들이 갔는데 아빠가 못 가겠어? 알았어, 안 갈게. 아, 나 팔랑귀 진짜. 안 갈게, 안 갈게. 손전등? 어, 이거 방사능에 오염된 황무지에 나가는 것에 좋은 시기란 없지만 우리가 사는 세계에선 곧 필요한 일이 될 것이다. 우리는 늦기 전, 늦기보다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을 거라 생각해서 밖으로 나갈 계획을 세웠다. 우리가 대피소 문을 넘어 세 걸음도 세 걸음을 걷기도 전에 어둠 속에서 미지의 짐승이 으르렁대기 시작한다. 우리가 뭘 할지 결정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손전등으로 비췄다가 괜히 막 죽으면 어떡하지? 한번 비춰보자. 탈수, 배고픔, 배고픔. 야, 밥 쳐줬는데도 배고프냐? 어, 이게 뭐야. 강아지 하룻밤 보내게 해줬다. 다음날 아침 문을 강아지는 밖으로 나가 돌아오지 않았다. 나중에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티미는 매가 아씨, 먹지마, 먹지마. 내가 밥 줬는데도 왜 또 배고파. 테드의 배가 요동칩니다. 테드는 무덤에 한 그릇 내드린 것 같다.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탈수야, 조금씩 먹어, 조금씩 먹어. 여러분, 배고픔 나오면 뭐야? 아, 배고픔 나오면 굶주림이야? 배고픔 나오면 굶주림. 야, 이 개생끼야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그럼 굶주림 때 주면 되겠다. 아, 여행 가지마. 팀이, 팀이 다 나으면 또 보내자.